그림은 작가의 내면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냥 작가가 드러나는 건데, 저는 이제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서울로 오면서 조금 상당히 그 문화적인 충격도 있었고 또 사춘기가 겹치면서 많이 그 방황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좀 그 뒷전의 삶에 좀 이렇게 그 마이너리티의 어떤 그런 삶에 좀 관심이 많았거든요. 큰 거보다는 작은 것들의 아름다움, 또 거기에 깃든 어떤 생명력 같은 것들에 이제 관심이 많아가지고 도시 뒷골목의 어떤 삶에 아주 진솔한 그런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것들이 굉장히 아름답게 느껴져 가지고 내 삶이 묻어있는 풍경들 있잖아요. 스스로 싹을 틔우고 꽃 피우고 열매 맺는 자풀들, 어떤 그 뒷전의 삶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근데 그런 것들이 쭉 다른 소재로도 이어져요. 그러니까 뭐 예컨대 그게 사랑, 뭐 이런 남을 이렇게 안다라는 거는, 잘 안다라는 거는 어떤 뭐 깊은 사랑이 전제되어 있지 않으면 힘든 거죠. 그러니까 작가는 그 예술적 핵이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예, 그렇게 해서 쭉 작업을 이렇게 이어져 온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깡촌에서 자랐어요. 그 뒤로는 큰 산이 있고 앞에는 바다가 있고 또 들이 있고 그런 시골에서 자랐는데요. 굉장히 풍광이 좋은 마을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시각적으로 굉장히 어떤 그 풍부한 그런 마을이어서 아마 그림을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는 상당히 이제 그림을 잘 그리는 뭐 아이로 이렇게 이름이 났었죠. 그래서 5학년, 6학년 때는 이제 저희 장흥에서 보림문화제라는 그 큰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에 학교 대표로 거기 나가서 상은 못 받고 낙선만 2번 하고 <laughs> 우리 아버님이 화가였어요. 고등학교 때 이제 미술반 활동을 했거든요. 근데 고3 때 좀 특이한 그림 한번 그려볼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아버님한테 이야기해서 아선제다 먹으로 처음 동양화를 접하고서 아, 재밌다. 그러고서 자연스럽게 전공을 한국화로 이렇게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대개 한국화 하면은 수묵과 채색, 농채화로 이렇게 사실 양분이 되는데요, 기법이. 저는 대학교 때 일랑 이종성 선생님한테 배웠거든요. 그때 장지기법을 처음 접해봤어요. 거의 이제 한 데뷔서부터 한 40년 가까이 그 장지기법을 나름대로 이렇게 그려왔는데, 일본이나 중국은 각자 자기 나름대로 기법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한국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왜 없겠어요? 관심을 안 가졌거나 아니면 무지했거나 였겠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만의 독특한 기법이 있죠. 그게 이제 장지기법인데, 우리의 그 초상화나 불화나 민화에서 이제 많이 쓰인 기법이거든요. 그 특징은 뭐냐 그러면은 발색법이 있어요. 먼저 칠한 색 위에 맑게 여러 번 중첩해서 이렇게 변한 거거든요. 색도 그렇고 선도 그렇고 굉장히 깊이 있는 그런 느낌이죠. 그 느낌을 뭘로 이제 비유할 수 있냐 그러면은, 저는 우리 그 음식 문화, 특히 그 김치. 되게 김치는 맵지만은 화끈거리지는 않잖아요. 겉절이는 화끈거리는데 장독대 안에서 숙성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장지기법도 그렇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민족의 어떤 체질이 반영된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제가 최근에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깨달음을 어떻게 형성할 것인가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 구체적인 삶에서 시작을 해요. 이창준 선생님은 이제 저희 고향 대선배 예술가시고, 그 임권택 감독님은 제가 영화 취화선에서 이제 배우 최민식 대역을 하면서 이제 만나 뵀는데요. 특히 이제 이창준 선생님은 굉장히 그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그런 방식들, 그런 것들이 참 기억에 많이 남는데, 시와 그림은 예술 장르 중에서 가장 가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그 두 장르가 그 이미지를 쓰잖아요. 그래서 그 이미지를 이렇게 쓰는 어떤 훈련으로서도 그 시 쓰는 게 참 좋더라고요. 또 그 임권택 감독님은 제가 영화 취화선에서 만나 뵀는데요. 끝없이 이렇게 거듭나는 거가 이제 어떤 취화선의 주제거든요. 어떤 자기 작품을 완성해가는 그런 과정을 치열하게 또 모색하는 그런 작가의 삶을 영화한 건데, 임권택 감독님 당신이 그렇게 영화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오지 않았나. 그래서 그 영화 찍으면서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배우게 됐고요. 그래서 제 그림들은 대개 보면은 어디 없는 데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어떤 그 삶 속에서 내가 어떤 깨달은 것들을 그 이미지로 이제 이렇게 구성하는 그런 방식인데, 그 중에 이제 하나 예컨대 이제 낮별을 이제 예를 들자 그러면은 저 아름다운 별들이 낮에는 왜 안 보일까? 낮 풍경에다 이제 별을 한번 그려봤죠. 그림에 등장하는 새나 그 곤충들이 대개 먹는 거에 눈이 팔려 있어요. 그 뒤에는 이제 별 풍경이 이렇게 펼쳐져 있죠. 그래서 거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은 어떤 욕망이 눈을 가릴 때 삶의 어떤 중요한 것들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느린 풍경 같은 경우는 반사경 이미지를 가져와 가지고 그 속도를 줄였을 때 그 뒤에 풍경이 눈에 들어오고 반사경이 약간 터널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유혹 시리즈 같은 경우 이렇게 보면은 일본 여행을 갔었는데 그 스시 간판에 보니까 이게 접시에 담겨놓은 것들이 멀리서 봤을 때는 꽃처럼 보였어요. 그 죽은 고기잖아요, 생선들. 마치 파리지옥처럼 유혹하는 것들은 되게 저렇게 화려하구나. 근데 거기에 보면 치명적인 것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약간 해골 이미지를 뒤집어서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 Monster 시리즈, 마른 생선 시리즈가 하나 있거든요. 건어물 가게를 갔는데 딱 보는 순간 저거는 사람 얼굴이네? 배가 쫙 갈라지면서 등을 대는 순간 죽잖아요. 이념적으로 너무 극단에 가 있는 어떤 이념들은 사실은 죽어 있어요. 자기 신념만 계속 반복 학습하죠. 점점 이제 괴물로 변한다라는 거를 이제 그렇게 이제 은유해서 표현한 거고, 작업을 하면서 지금 동양화 기법으로도 표현하지만은 사실은 요즘에 이제 사진 작업도 병행하고 있거든요. 요즘에는 컨셉에 따른 가장 적절한 미디어를 선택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 한국화도 현대미술로서 이런 접근할 때 어떤 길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정서의 바탕을 둔 작업보다는 삶의 깨달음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방향으로 나갈 것인데, 현대미술은 대개 설치나 아니면 영상이 다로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특히 한국화의 이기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특히 후학들을 위해서라도 좀 불식을 좀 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고 싶거든요. 현대 회화로서 그 한국화가 정말 매력 있는 어떤 장르다. 제 아카이브 작업을 통해서 한국화로도 얼마든지 현대미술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